안타깝게도 오늘 경기는 공식적으로 취소됐습니다.
안녕 superwing. 이탈리아 몬자 레이싱 서킷에 와 있는데 경기가 취소됐어.
응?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.
안녕 꼬마호기. 우리가 대결을 하는 건 어때? 응?
응? 좋았어, 골든보이. 도전을 받아줄게.
우후! <laughs> 멋지지?
슈퍼윙스 특급 대결이요! 와!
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EBS에서 만나요. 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!